도움이 칭찬 포인트 줄게.
요 발은 옆으로 좀 더.
사회 발 소리 안 났지?
여기
해봐.
머리 여기 들어 올리고 왼발이 노란색으로.
자, 왼발 앞서기 아래 맞기. 앞서기 아래 맞기.
그래.
왼발 앞으로. 자, 앞 차고.
좀 더.
얼굴까지 차야지. 요까지 차야지. 얼굴 차고. 소리 좀 나봐.
아니야?
뺑. 소리 났지?
파란색.
다음 준비.
자, 이제 맞지?
이거는 요런 건 전부 다 가르쳐줬다. 차고 소리 좀 나야 돼.
좀 들어와야 돼.
앞 차고.
방금 파란색 맞췄잖아.
아니, 앞에 발 힘주고.
파란색 맞췄잖아.
움직이지 말라고요?
좀 옆으로.
예비발 주면 안 돼. 긁힌다고. 요 무릎 굽혀서 발 차.
초록색. 아니지.
합격! 칭찬 포인트.
초록색.
이따가 갈 텐데. 다음 일로 와.
아니, 왼발 움직이는 좀 더 뒤로.
나 이거 방금 전에 가르쳐줬다. 해봐. 얼굴 차고.
알아?
앞발 움직이면 안 돼. 앞발 굽혀서. 차고 알지? 무릎 굽혀서 차봐. 얼굴 차고. 얼굴까지 차야 돼. 얼굴까지 안 차면 안 돼.
그렇게 하고 한 발 더 가지.
차! 차면 요런 말해도 어떻게 넌 차를 어떻게 했노?
노란색.
무릎을 높이 들면 되잖아. 무릎 높이 들어서 차봐. 얼굴까지. 턱까지 들어보자. 목까지 무릎 들어.
모르겠어?
차봐. 내가 얼마? 나 니 옛날에 얼굴까지 찼다. 준비.
선생님.
차봐, 차야 돼.
파란색,
니 얼굴까지 찬 적 있다.
초록색, 초록색, 노란색, 노란색, 초록색, 초록색, 노란색,
높이 차봐. 높이 차. 좀 앞에 다 껴서 보고. 자, 차볼게. 여기 찬다. 발 뒤로 손 들고, 손을 높이 들어야지. 손 높이 들어. 발 높이 차. 시작.
노란, 초록, 초록, 노란, 노란.
차고. 아, 되잖아. 차.
그렇지.
자, 차고. 소리 좀 나봐.
이래? 그렇지.
실패다.
파란색,
그랬어.
초록, 노란. 이렇게 하는 거야. 계속 연습해야 돼.
사번님, 요런 분명히 가르쳐줬다. 기억나는 사람 없다.
아니지.
차고. 얼굴에 차.
아니지.
앞굽이. 앞굽이 한 개만 다시 앞굽이가 정쪽으로만 시작. 차고. 요런 안 까먹었네.
노란, 노란, 초록, 초록, 노란.
얼굴에 차고.
그렇지. 계속.
합격. 칭찬 포인트. 고맙다. 요리 보고 해봐. 시작. 차고. 얼굴에 안 쳤잖아. 일단 얼굴에 차. 앞굽이 알았잖아. 뒷발 들이면 앞굽이 알고.
됐어.
아, 소리 났다.
아니. 야, 박자를 맞춰줘야지.
이게 포인트가 뭐라냐, 사부님이.
야, 니 박자 봐봐, 내가 그대로 있어.
10번 하고 3번 하고, 요 발이 힘주면, 자, 5번 놔볼게.
초록, 초록, 노란, 노란, 초록, 초록, 노란, 노란, 초록, 초록, 노란, 노란, 초록, 초록, 노란, 노란. 야, 이게 뭐니?
소리 나라?
아니요.
디딤발에 힘주고, 주름 일어서.
잘했잖아. 봐봐, 봐봐.
제가 어제
이 발에만 힘을 쓰고 왼발을 들어봐.
노란, 노란.
이 발을 팍 들고, 자, 요 발에 왼발 힘주고, 왼발 힘주고 들었다 놨다.
알지? 아니야, 너.
들었다 놨다, 요 발 힘주고 들었다 놨다를 왼발 힘줘.
동영상 촬영해놓고 이상하게 맞으면은 니 뺏기다.
알아? 여기 힘줘. 요 발에 힘주는 거야.
예?
니 뺏기다.
알아? 방 소리 났잖아.
그대로
왼발 힘줘, 왼발, 왼발에.
아닌데.
자, 5번 성공한 사람 나와봐. 반대발 해봐. 반대발 먼저. 칭찬 포인트 그냥 하면 되거든. 요 발 소리 안 나게 잡아봐, 일단. 오른발 거의 쉽지, 현재 지금. 왼발 다쳤기 때문에 거의 더 쉽지. 들었다 놨다 5번 소리 안 나게. 시작. 바닥에. 발 바꿔.
그렇지.
오른발 앞에 놔두고, 시작.
그렇지. 발전이 그렇게
왼발을 이렇게 하라니까, 왼발을.
그래, 그래.
그렇지.
다섯 번 소리 안 나고 시작.
맞다. 많이 들어가면 안 돼. 아니, 아니, 했는데, 이 하나, 초록, 초록 하는데, 여기까지는 잘 왔어.
높이 들어요, 높이 들어요. 바로 돼요. 둘,
여기까지 아까 들어갔지.
셋,
이러면 안 돼.
넷, 다섯.
발목, 그러면 안 돼.
칭찬 한 개 나가고 있습니다.
저게 볼 때
일어서.
네 몸이 아프잖아.
이것만 되면 발차기 거의 완성이다.
안 아프다? 아까
그만하면 뭐 디딤발이 뭐 왼발 앞으로, 왼발 앞으로, 왼발 앞으로 다섯 번 소리 안 나지. 왼발 앞으로 소리 안 나는데 시작.
장난스럽게 하면은 시작말로
왼발 앞으로 해. 누가 차라면 이거 하라는데 소리 났잖아.
계속 초록초록 노랑 노랑.
왼발 앞으로, 왼발 앞으로, 왼발 다섯 번 시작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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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그 오른발이잖아. 왼발 앞으로, 왼발을 다섯 번 소리 없이 나는 거야. 시작. 들어보라. 너 차례 들어보라. 시작. 너희가 아마 니한테 칭찬 나가줄 거야. 둘, 해. 다섯 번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소리 났다.
됐어, 이제.
일어서.
이제는 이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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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아니,
안 나는 게 아니고 안 나는 게. 여기서 1등밖에 못 가져가는 거야. 무조건 1등 나가줘야 되는 거야.
시작.
왼발 앞으로.
아닌데.
다섯 번 시작.
아닌데.
양심 되는 거야. 높이 들어.
아니지, 그걸 하나, 둘 합해가지고 하나.
다시 내가 못 들었다. 자, 준비. 시작.
아니지.
다시 시작.
하나, 아니, 초록, 초록, 노랑, 노랑 연습하면 돼.
요 발이 딱 힘줘. 요. 떨어질 때 나는 소리 아니다. 처음에 소리 한 번 났었다.
약간 넣었어요, 이제.
다섯 번 다 했는데 사범이 먼저 가다 네 번은 성공했거든. 일어서. 왼발 앞으로. 벌크는 이 발은 당겨주지 마. 요 발을 힘 빡 주고 발가락을 잡아버려. 잡는다 기분으로. 발가락으로 딱 잡아. 시작. 다섯. 하나. 야, 그 세게 남치고 살짝 대란 말이야, 이 발을. 다시, 다시. 한 번 더 기회 여기까지 들어야 돼, 몸으로. 시작. 하나. 둘, 요발 힘줘, 이 발. 셋. 넷. 자, 알지? 결과는 일어서 지금이 돼봐. 이거 하면 태권도 없어요. 태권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두 사람은 태권도 몇 분까지 한 거예요? 그러니까 되지. 왜냐면 디딤발에 힘이 있으니까 그냥 얻어지는 거 아니란 말이야. 시작.
응. 그렇지, 됐어, 이제. 그 초록초록을 합해가지고 하나 해.
하나 성공.
초록초록을 합해가지고. 아니지.
둘 성공.
다시 해봐.
뗄 때 소리 나는 소리 나는 거 아니다.
시작.
셋 성공.
아니지. 왼발부터 가야지, 왼발부터.
넷 성공.
그래. 그렇지. 어.
다섯 성공. 야, 성공.
아, 그렇지.
앉아.